음, 졸려. 응? 언니!
아, 왜?
첫째 언니 방세리, 나이 스물아홉, 특기는 고시공부, 취미는 고시 탈락하기. 벌써 다섯 번째다.
나니?
둘째 언니 방유진, 나이는 스물여섯, 좋아하는 색은 살색, 좋아하는 숫자 십구, 특히 일본 작품을 좋아한다고 하는데 전문 분야는 애니메이션이라고 한다.
왜?
셋째 언니 방주영, 나이는 스물다섯, 취미는 다이어트, 특기는 거울 보기. 아, 그리고 매주 로또를 사오는데 집에서 몇 회인지도 모를 로또 영수증들이 굴러다닌다.
돈, 돈은?
언제 갔대?
아, 뭐 시켜 먹을 돈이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엄마 없어서 놀랐지? 얘들아, 엄마 홍콩으로 쇼핑 갔다 올게. 안녕. 아빠한테 비밀이야?
야, 빨리 들어가. 야, 들어가자. 학교 가자.
막내 방희준, 방진선, 둘 다 열아홉 살 고삼이다. 쌍둥이인데 달라도 너무 다르다. 진선이는 맨날 핸드폰 붙잡고 노는 것 같은데 성적표를 보면 일 등급뿐이고, 희준이는 시험기간만 되면 독서실도 가는데 공고 전교 꼴등이다.
나 공부할래.
예.
불쌍하다. 안녕.
잘 가.
바이, 잘 갔다 와.
그리고 스무 살인 나. 엄마 아빠가 없는 지금 우리 집은 폭풍전야다.
응? 여보세요? 어, 건우야 왜? 어, 너 에프엠 공연 갔어? 아, 나도 갈걸.
야, 방희준 시끄러워.
아, 우리 누나 오수하는데 진짜 개짜증나. 아, 그래서 농구 언제 하자고? 어, 오늘 밤에? 어, 알았어. 어, 누나 왔어?
아, 힘들어. 로또나 해야지. 이번에는 오, 십이, 십칠, 이십구, 삼십사, 삼십오. 아, 이번에 진짜 됐으면 좋겠다. 야, 너 그 사이에 뭘 또 먹어? 에휴, 돼지야.
우리 누나 일찍 왔네.
어, 누나 왔어?
민경아, 나니? 왜 이렇게 또 먹어? 아이고. 아휴. 어? 뭐지? 아유, 방주영, 이런 거 제때제때 버려야지. 아, 요즘 개인정보가 얼마나, 어? 유출이 심한데. 네. 어, 희준 hi.
와, 진선이 이번에도 올 일 등급이네?
쌍둥이인데 어쩜 이렇게 둘이 달라? 야, 방희준 너 공부 좀 해.
아니 누나가 엄마야? 아, 나 또.
아이씨, 또 나가. 야, 방희준!
안녕하세요. Good evening. 아침이세요. 자, 집중! 준비됐지? 네. 자, 필기도구 빼고 다 집어넣어. 자, 받아. 자. 야, 빵이준. 지금 너하고 같이 지금 태어난, 어? 진선이는 지금 열심히 풀고 있는데 너 지금 잠이 와?
아니 문제를 모르겠는데 어떡해요.
문제 열심히 풀고 있어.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수학 좀 이런다.
자, 시간 다 끝났다. 뒤에서부터 걷도록.
지난 금요일 밤 서울 동대문구 회기동에서 실종된 최모 군이 사체로 발견되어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최모 군을 최후로 목격한 시민은 최 군이 당시 이십 대 후반에 백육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여성과 함께 있는 것을 목격하였다고 합니다. 경찰은 이 증언을 토대로 주변을 탐문수색하고 있으며
번호만 맞으면 됩니다. 로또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 장애인 등 소외계층을 위한 공익사업 등에 사용됩니다.
주영 언니, 로또 시작한다.
자, 오백구십구 회입니다. 첫 번째 볼 빨간색 이십구 번입니다. 빨간색 이십구 번입니다. 자, 그 여섯 번째 볼은 노란색 오 번입니다. 노란색 오 번. 자, 마지막 이 등 보너스 볼은 몇 번입니까?
이 등 보너스 볼은 빨간색 이십칠 번입니다.
네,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오백구십구 회 로또 당첨 번호는 이십구 번, 삼십오 번, 십이 번, 삼십사 번, 십칠 번, 오 번, 그리고 이 등 보너스 볼은 이십칠 번입니다.
야.
왜?
축하드립니다.
왜? 왜?
아, 아니, 아무것도.
인생에 목표가 있는 사람은
왜? 뭔데? 당첨됐어?
어딨지? 로또 어딨지? 야, 박유진! 너 로또 못 봤어, 내 거?
아니.
로또!
또 여기 있길래 찢어서 버렸는데.
뭐라고? 야, 그거 버렸어?
왜?
왜 버렸어, 그거를?
왜? 아, 어? 아, 왜, 왜, 왜?
어?
아, 아, 아!
어디 갔어, 그거? 빨리 내놔!
아, 왜, 왜 때려, 왜 때리냐고. 말을 해, 말을.
야, 그거 로또라고!
말을 하냐고, 말을.
나 복권 당첨됐다고!
말을.
두고 봐. 세리 언니!
지난 금요일 밤 벌어졌던 사건의 피해자가 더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야, 방은경, 세리 언니 못 봤어?
용의자는 역시 이십 대 후반의 백육십 센티미터 전후의 키를 가진 여성으로
아까 어디 가던데? 요즘 집에 잘 없어.
어딜 갔대?
경찰은 몽타주를 작성해 동대문구에 전달하고 탐문수사에
근데 저거 완전 세리 언니 아니야?
무슨 세리 언니야.
들어갔습니다.
요즘에 저런 사람 얼마나 많은데.
경찰은 일주일 전 이미 용의자 세 명을 불러
그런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조사했지만 모두를 잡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경찰이 물증을 잡았다는 사실을 눈치챈 주범 김 씨가 잠적한 것입니다.
야, 너 아까부터 뭐 이렇게 먹고 있어? 이거 다 먹은 거야? 또 먹고 있는 거야? 아니야, 이거. 너 이건 몇 개 먹었어?
뭐냐? 뭐야? 이상해. 아이고. 오늘은 뭘 보지?
야, 박유진, 네가 이런 것만 보니까 남자친구 없지? 이런 거 보지 말고 이쁜 내 얼굴이나 봐.
아, 뭐야?
자, 다해. 음, 많이 올랐어. 반 넘게 맞췄어. 이야, 빵이준. 야, 너 한 개 틀렸어. 네? 수고했고 오늘 숙제는 오답노트 꼭 해와야 돼. 수업 끝!
야, 강진선. 시험지 이름 바꾼 거 너지? 아유, 자식 내가 잘 키웠어. 뭐 잘 키웠어.
박강정. 맛있겠다. 먹을까? 어, 미쳤나 봐. 야, 다이어트 해야지. 네 몸을 생각해. 방세리 아니야? 뭐 하는 거지? 야, 방세리! 언니, 얘기 좀 해.
아, 아, 왜?
뭐 하고 다니는 거야, 밤에.
뭘?
앉아봐.
아, 아,
뭐했어?
언니, 걔 고등학생 같던데? 교복 입고 있었어.
네?
아니야, 정체가 뭐야? 말해봐.
사실 희준이.
어. 설마 희준이 친구야?
아, 몰라, 나도 물어보지 마.
언니, 제정신이야? 언니 수갑 차고 싶어, 철컹철컹? 이건 뭐야? 범죄같이 생겼네. 설마 걔 때려 죽이려고 한 거야?
이게 아니야, 이거 걔 주려고.
어.
걔 생일이래.
생일? 선물? 가만 있어봐. 오늘 누구 생일 아니었어?
얘 생일이래.
아, 오늘 은경이 생일이잖아.
오늘 돼지 생일 아니야?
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박은경 생일 축하합니다.
와. 왜 안 부는 거야?
왜 안 불어?
야, 방은경. 어? 생일이면 말을 해야지. 바보야, 말을 안 해.
맞아, 왜 말을 하네.
바보. 진짜 바보다. 아, 나 혼자 부르고 있는 거 아니야, 혼자?
설마 그런 노래
에이, 설마 그랬을 거라고.
은경이 울었어?
눈물 자국 있는데 눈물 자국.
울었죠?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 Cause you are the one. I didn't know that you would mean so much to me.